네, 안녕하세요. 이제 유튜브에 다시 질문이 올라오셨는데, 5월 10일 날 거름을 넣으셨다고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 거름을 넣는 시기를 여쭤보셨는데, 거름은 이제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어요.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첫 번째로 과원을 조성할 때 넣는 거름이 있고, 두 번째로 내 나무가 이미 식재되어 있는데 얘가 내년에 먹을 걸 준비하기 위해서 넣는 기비가 있고, 그리고 좀 요즘 시기죠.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요즘 시기에 얘네들이 성장세를 보니까 조금 부족하다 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지금 넣는 추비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근데 하면 그런 대로 들으십시오. 이게 충청도 사투리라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지금 넣는 것은 여러분들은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정확히 하셔야 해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나는 추비를 넣은 것이다. 아, 나는 기비를 넣은 것인가. 즉 여러분들이 퇴비 이제 보조 사업이나 이런 걸로 해서 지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아마 그걸로 넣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퇴비는 사실상 작년에 넣었었어야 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내년에 이 아이가 먹을 기비는 기비에 내년도에 필요하게 하겠다고 추정되는 양의 70%를 수확기 이후에 넣는 겁니다. 그러면 개략적으로 지역과 위도와 해발 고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개략적으로 한 9월 중순 정도 되겠죠. 그때 거름을 넣는 거예요. 그게 맞나? 라고 말씀하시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 있죠. 김치를 언제 어디서 수확해서 어떻게 해서 먹어요? 즉 배추는 지금 배추를 땄어요. 그래서 씻고 절이고 그리고 숙성시키고 맛을 들게끔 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섭취를 하잖아요. 똑같아요. 9월 중순 정도에 기비를 뿌리시면 그 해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이제 그 해에서부터 겨울까지 얘가 숙성이 됩니다. 숙성이 된 다음에 봄에 먹는 거죠. 기비는 예를 들어 유기질이잖아요. 유기질이 분해돼야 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숙성되고 분해돼야 할. 그런데 우리가 그냥 그걸 갖다가 지금 준다. 그럼 못 먹어요. 그럼 걔네들 언제 먹느냐? 지금 뿌려버리면 사실은 가을에 먹겠죠. 지금서부터 이제 장마 지나고 여름 지나고 그러면서 부숙되면서 가을에 먹게 되겠죠. 가을에 먹으면 어떻게 돼요? 예, 얘네들이 잠이 들지 않고, 그러니까 휴면기에 들어가지 않고 가을에 갑자기 번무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휴면기에, 낙엽이 지고 휴면기에 들어가야 하는데 그러질 못하고서 얘네들이 막 파릇파릇 버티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날이 추워지면은 동해를 입게 되는 거죠. 그게 질소 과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비는, 유기질 비료 위주의 기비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기 이제 가을에 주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은 화학 비료, 그 이제 화학 비료에도 단성 비료가 있고 양성 비료가 있고 복합 비료가 있죠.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섞일 수가 있어요. 그러한 화학 비료 위주의 추비는 지금 주는 겁니다. 즉 기비는 가을에 주고, 왜? 분해할 시간이 있어야 하니까. 추비는 즉시 효과가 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거꾸로 지금 이제 거름을 언제 주느냐 하고서 거름을 지금 현재 주고 있어요. 봄 혹은 늦은 봄에. 그래 되면은 오히려 가을에 번무 현상이 일어나서 초겨울에 동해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진다. 이 얘기를 기억하시고, 지금은 이제 퇴비들 나온 거 있잖아요. 그 한쪽에 쌓아 놓으세요. 한쪽에 쌓아 놓으면 걔네들이 이제 100% 부숙된 게 아니거든요. 그들 말로는 90%, 80%, 90%는 부숙됐습니다 라고 말씀 얘기들을 하는데, 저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쪽에 쌓아 놓으시면 올 가을에 올 가을에 넣으시면 좋아요. 그만큼 더 기간이 있으니까 더 부숙이 되겠죠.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약 700m 앞 남촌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세요.
지금은 화학비료 위주로 적은 양을 자주 주면서 통제를 시키는 거예요. 예? 너무 화학비료도 많이 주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유박비료를 좀 넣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유박비료는 쉽게 얘기해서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뭐 가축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유기질 퇴비에다가 화학비료를 섞어서 쪄가면서 고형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화학비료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얘는 농도가 상당히 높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화학비료를 뭘 어떻게 더 첨가를 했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농도가 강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유박비료를 갖다가 한꺼번에 많이 주시면 대단히 위험합니다.
약 3km 앞 우회전하세요.
염류장에 의해 가지고 역삼투압이 일어나고, 그러고서 이제 나무가 시름시름 앓다가 말라 죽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유박비료를 넣을 때는 너무 지나치게 농도가 높지 않도록 해주시고, 화학비료도 마찬가지겠죠. 적은 양을 자주 나누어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로써 기비를 넣는 시기, 유기질비를 넣는 시기, 퇴비를 넣는 시기와 그리고서 추비, 화학비료를 쓰는 시기를 갖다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한 가지만 더. 지금까지는 질소질 위주로 넣어주잖아요. 근데 이제 가을이 되고, 그러니까 여름이 지난단 말이죠. 7월 이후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얘네들이 빨리 목질화되고 숙화되고, 그리고서 얘네들이 이제 겨울을 준비해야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인산가리 쪽으로 약간 더 이 식물체가 좀 건강하게 버틸 수 있는, 예? 쫀쫀하게 좀 아이들이 조직이 탄탄해지면서 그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비료도 바뀌어야 해요. 지금까지는 질소질 위주였지만 이후에는 전부 다 이제 인산가리로, 7월 이후부터는 인산가리를 넣어서 바꿔줘야 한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